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고 있는 최성진입니다. 자, 오늘은 하루 한 문제 테마 19번 건축법 마지막 문제를 풀 겁니다. 예, 특별건축구역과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나왔네요. 먼저 특별건축구역입니다. 예, 조화롭고 창의적인 건물을 건축하기 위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지정하는 게 특별건축구역 하는 겁니다. 이때 이 특별건축구역은 개발이 가능한 땅, 자, 정비구역이다. 아니면 우리 재개발 재건축구역이죠. 도시개발구역이다, 택지개발구역이다, 경제자유구역이다. 이런 지역에 대해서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발이 가능하면 지정하는데 특히 조심할 게 이 정비구역은 우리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 이 정비구역을 공부하는데 지방자치단체 장들의 권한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여 정비구역의 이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때는요, 요 지정할 때는 누구만 지정하냐? 시, 도지사만 지정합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정비구역의 특별건축구역 지정에는 개입하지 못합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지방자치단체 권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별건축구역은 국장이나 시도지사가 지정하지만 이 정비구역만큼은 시도지사만 지정할 수 있다. 그거 확인해 주시고, 자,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따른, 자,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그리고 개발 제한구역은 개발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수 없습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 개발 제한구역이나 보전산지나 자연공원이나 접도구역 있죠. 이런 데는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수 없습니다. 네, 우리 특별건축구역에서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있잖아요. 여기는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단 사전에 국방부 장관과 협의를 해줘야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받으시고, 자, 3번 보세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특별건축구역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심의를 거치는데 중앙건축위원회 심의, 자, 국토교통부 장관의 중앙건축위원회죠. 심의를 며칠을 거쳐줘라. 30일 하고 되어 있는 거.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하나 변경할 경우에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시군 관리계 결정이 있는 걸로 봅니다. 그러나 용도, 지역, 지구, 구역은 제외. 용도 지역이나 지구나 구역은 의제되지 않는다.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별건축구역 관련 설명으로 옳은 거 찾으랍니다. 뭐 찾으라고요? 옳은 거. 1번. 자, 정비구역입니다. 재개발구역, 재건축구역이 정비구역이죠. 이 정비구역에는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죠. 개발이 가능하면 지정합니다. 대신 정비구역은 시도지사만 지정합니다. 자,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그린벨트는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할 수 없죠. 안 되는 겁니다. 3번에 특별건축구역 지정 신청이 접수되면 시도지사는 신청만부터 자, 15일이 아니고 30일이죠. 시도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되더라. 만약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신청을 받으면 30일 내 중앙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치면 됩니다. 15일이 아니고 30일. 4번에 특별건축구에서 문화예술진흥법에 따른 건축물에 대한 미술작품 관련 규정은 개별 건축마다 적용하지 않고 특별건축구역 전부 또는 일부자 어떻게 한다? 통합 적용입니다. 주차장이나 미술작품이나 공원 설치죠. 주차장이나 미술작품이나 공원 설치는 개별 건물마다 설치하지 않고 이렇게 통합 적용한다는 것 알아주십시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번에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한 경우 용도지역이 지정있는 걸 본다. 자, 용도지역이나 지구나 구역은 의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토지의 쓰임새의 본질적인 내용인 용도지역이나 지구나 구역을 일개 건축법의 의제 규정을 두지는 않더라. 여기까지 알아주십시오. 자, 요거 공주작품 통합설치입니다. 공원이나 주차장이나 미술작품은 자, 개별 건물마다 적용하지 않고 통합 적용할 수 있다. 미술작품 통합 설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19-2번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행강제금은요. 자, 우리 이행강제금은 직접 강제수단이 아니고 간접강제, 심리적 압박을 가해서 이행하게 하는 거고, 자, 얘는 행정벌이 아니고 집행벌입니다. 그 다음에 일사부재리 원칙, 이중처벌 금지죠. 한 사건은 한 번만 처벌한다는 원칙이 적용된다, 안 된다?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행강제금은 계속 반복 부과할 수 있는 제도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 자, 연면적 85에서 60으로 개정됐습니다. 60제곱미터의 주거용 건축물은 2분의 1까지 깎아줍니다. 옛날에는요, 총 부과횟수 5회를 넘지 않는 부분에서 따로 정할 수 있다. 이렇게 깎아줄 때는 부과횟수를 뭐 해주는 거? 줄여주는 제도가 있었는데 요 규정이 뭐 됐다? 삭제됐다라는 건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공법의 이행강제금은 건축법과 농지법 두 군데 규정되어 있습니다.
허가권자는 이행강제금 부과처분 받은 자가 이행강제금을 기한 내 납부하지 않으면 지방세 외 세외 수익금의 징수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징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행강제금 산정 비율입니다. 자, 이행강제금 산정 비율인데 보시면 이행강제금은 허가권자는 시정명령을 받은 후 시정기간 내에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건축주에 대해서 위법한 불법 건물 건축하니까 시정명령을 내는데 건축주가 시정하지 않으면 시정명령 이행에 필요한 상당한 이행기간을 정하여 그 기간까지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면 못하고 있다. 이행강제금을 부과합니다. 자, 이때 건축물이 건폐율 용적률 초과, 또 허가를 받지 않거나 신고를 하지 않더라 건폐율 초과, 자, 용적률 초과, 허가받지 않더라 무허가, 신고 안 하더라 무신고, 이럴 때는 지방세법에 따라 해당 건축물의 정도는 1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의 얼마, 100분의 50에 상당하는 금액에, 자, 50%에다가 시가표준액 50%에다가 입안 면적을 곱하고, 자, 금액 이하에 보면서 다시 다음의 구분에 따른 비율, 대통령 영이 정하는 비율을 곱한 금액 됐습니다. 그러니까 건폐율 초과, 용적률 초과, 무허가, 무신고일 때는 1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의 50% 곱하기 입안 면적 곱하기, 자, 대통령령이 정하는 비율입니다. 이때 건축조례로 그 비율을 낮출 수 있는데 아무리 낮춰도 100분의 60 이상은 돼야 됩니다. 자, 건폐율 초과 80, 용적률 초과 90, 허가를 받지 않았더라 100분의 100, 무허가 무신고 70, 제일 나쁜 놈, 자, 무허가 100%, 100분의 100, 용적률 초과 두 번째 나쁜 놈이죠. 100분의 90, 건폐율 초과 100분의 80. 신고는 작은 건물이 신고군요. 무신고는 작은 건물이 신고 안 했다가 제일 많이 맞아요. 100분의 70 돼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옳은 것은 이행강제금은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은 자에게 부과함으로써 직접강제 수단이다. 이행강제금은 간접강제, 심리적 압박을 주는 거고요. 행정벌이 아니고 집행벌이고요. 일사부재리 원칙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계속 반복부과 1번 틀렸죠? 2번 이행강제금이 60제곱미터 이하인 주거용 건축물은 참 좋았네. 여기까지 60 이하의 주거용 건축물은 2분의 1까지 깎아줍니다. 그러나 이런 거 없죠. 총 부과횟수를 5회 넘지 않는 범위에서 조례로 따로 정할 수 있다. 과거에는 이런 규정이 있었는데요. 이게 삭제됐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이행강제금 제도는 국토계획법 등은 삭제됐고요. 이제는 건축법에 남아있고 또 농지법에 있습니다. 건축법과 농지법에 있네요. 허가권자는 이행강제금 부과처분 받은 자가 이행강제금을 기한 내에 납부하지 않으면 지방세 외 수익금의 징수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징수합니다. 국세가 아니고 지방세죠. 세외 수익금입니다. 국세가 틀렸네요. 5번 허가권자는 영리 목적 위반이나 상습 위반일 때는 100분의 100까지 가중. 개정사항이죠. 아주 깔끔한 정답 5번이 되겠습니다. 건축법의 특별건축구역 이행강제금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